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알타리무를 저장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지난번에 김장하고 남은 소금물에다가 알타리무를 밑둥을 이파리 하나도 안 보이게 바짝바짝 잘라서 아예 깨끗하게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. 그리고 깨끗이 씻어서 소금물에다 풍덩 담가 놨더니 이렇게 잘 절어졌대요. 잘 절어진 거를 다시 한번 빡빡 문지르면은 또 약간 꾸정물이 나옵니다. 이렇게 해서 맑은물에 한 서너 번 헹구어 가지고 건져 놓습니다. 제가 이 방법을 한번 조금 시험 삼아서 해보았는데 너무 좋았어요. 그래서 요번에는 좀 욕심을 내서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봄에 김치를 담가서 먹으니까 너무 좋았어요. 그리고 김치 담아서 이렇게 상온에서 삭혀가지고 냉장고에다 넣어 놓으시면은 또 여름내 먹을 수 있습니다. 겨울에 담근 알타리무는 또 봄까지 실컷 먹으니까 여름까지 가면은 너무 시어 꼬부라져 가지고 못 먹겠더라고요. 군동네도 나고 약간의. 그래서 이 방법을 해봤습니다. 작년에. 그랬더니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그때는 영상을 담지 않았어요. 왜냐하면은 제가 먹어보고 제 마음에 들어야 또 영상을 올려서 여러분들께 또 공유하고 여러분들도 즐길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입니다. 제가 먼저 먹어보지 않고 자신 있게 남들 한다고 다 따라서 하는 그런 성격은 아닙니다. 그런 걸 못합니다. 그리고 제가 일어나는 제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 그냥 좀 좋았다 싶으면은 다시 재현을 합니다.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올해 느꼈던 거를 올해 바로 해서 올리지 않습니다. 충분히 생각하고 또 내년에 제가 영상 촬영하고 이렇게 만들고 하는 것도 허접하고 꾸미지 않고 그냥 이렇게 하고 있지만 어떤 분들은 꾸밈이 없어서 좋다고 하지만 또 어떤 분들은 지루하시다고 합니다. 그렇지만 이런 거를 다 그냥 그런 삭제 과정 없이 충분히 보여드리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 이해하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의 그냥 라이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특별한 요리보다도 옛날 방식으로 그냥 하고 있기 때문에. 자, 항아리에다 넣었지요. 항아리에다 넣고 또 덧소금을 쳐줍니다. 이렇게 한 두 줌 정도 쳐주고 다시 한 캔 넣고 그렇게 해서 한 3번 정도만 소금을 뿌려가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사이사이 얘가 또 나중에는 푹 가라앉아요. 푹 가라앉으면은 더 이제 지들끼리 딱딱 붙어가지고 더 잘 그 자리가 남기 때문에 물도 부어줘야 합니다. 물속에 풍덩 잠겨 있어야 또 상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소금물을 끓여서 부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위에도 덧소금을 뿌리고 맨 위에는 비닐봉지에 깨끗한 위생봉지 있잖아요. 거기에다가 이거를 또 몇 개 담아서 이렇게 해가지고 사이사이 잘 넣어줍니다. 돌멩이로 눌러도 되지만 많지 않으면은 돌멩이로 눌러도 되지만 저는 양이 좀 많아서 항아리 큰 거 항아리 하나가 가득 차네요.
그래서요, 봉지에도 소금 살살 뿌려주고 이렇게 해서 꾹꾹 눌러 가지고 이렇게 그냥 대충 물 좀 부어서 주둥이를 암해 주시면 됩니다. 암해 주시고 그 끓인 물을 부어 주시는데요. 저는 동치미 절인 물이 또 아까워 가지고 그것도 활용을 합니다. 동치미 무도 깨끗이 씻어서 절였기 때문에 이렇게 깨끗합니다. 그런데 이거를 소금물하고 같이 다시 끓였습니다. 그래서 소금물을 만들 때는 물 5리터에 소금 2.5kg 정도 넣었어요. 그리고 물이 더 양이 많으면은 좀 이물질이 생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동치미 물에다가 소금 2.5kg 넣고 물 5리터 더 넣었습니다. 동치미 물은 한 5리터 정도 됐어요. 5리터 조금 넘었나? 그랬습니다. 그래서 깍두기하고 동치미하고 한 물들이 있어서 그런 거 모아 가지고 걸러서 가라앉혀 가지고 끓여서 이렇게 붓고 있습니다. 근데 주둥이까지 약간 올라올 정도 그냥 하면은 나중에는 무가 쑥 들어가면서 이제 물에 잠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해 놓으시고 또 겨우내 이렇게 묻어놨다가 여름에 되면은 김치냉장고로 옮기셔도 되고요. 아니면 이제 위에 공간이 생기면 돌멩이로 꼭 눌러 놓고 드시면 됩니다. 공기하고 일단은 이 물이 접촉이 안 돼야 상하지 않기 때문에 위에 다시 한번 비닐을 덮어주시고 그 위생 돌멩이로 꼭 눌러주세요. 그러면은 물속에 잠겨 있으면 밖에 있어도 여름까지 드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해서 내년에 또 영상 맛있게 김치 담는 영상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꼭꼭 눌러서 이렇게 사이사이 그냥 얘네들이 이렇게 숨이 죽었기 때문에 잘 들어갑니다. 으깨지지 않고 잘 들어가고요. 물이 찰람찰람 그냥 안에도 지금 바로 밑에까지 물이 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비닐 덮어 주시고요. 이렇게 이제 고무줄로 내일 갖다 튕길 거예요. 고무줄로 꼭 묶어 놓으면은 뭐 무슨 벌레 같은 거 못 들어가겠지요. 그래서 다시 단도리를 하겠습니다. 오늘은 너무 춥고 늦어서 일단 이렇게 비가 온다고 하니까 이 뚜껑을 덮어놓고 자겠습니다. 그리고 내년 봄에 6월 초쯤에 꺼내서 김치를 담글 예정이니까 여러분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을 해 주시면 내년에 뵙겠습니다.